서두르지 말자. 잠언 16장 3절 32절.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우리는 서두르지 맙시다. 한국 사람은 조급증이 있답니다. 식당에 가서는 맛이 없는 것은 극복할 수 있는데 그러나 음식이 늦게 나오는 것은 극복이 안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세계에서 화를 잘 내는 나라 중에 우리나라가 3위 안에 속해 있답니다. 그러면서도 화를 또 잘 푸는 나라랍니다. 미국은 화를 잘 내지 않는답니다. 그러나 화를 내면 그 화를 잘 풀지 않는답니다. 세계 어느 곳에 가도 한국말로 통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부탁하거나 음식이나 물건을 주문할 때 한국 사람들은 빨리빨리라고 재촉하며 급하게 서두른다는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의 이 약점을 잘 압니다. 그래서 화를 내게끔 살살 약을 올립니다. 한국 사람은 기쁨도 빨리 오고 낙심도 빨리 온답니다. 감정이 냉탕과 온탕을 왔다 갔다 하면 본인도 힘들지만 주변 사람들도 힘듭니다. 이렇게 감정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은 급하기 때문입니다. 운전할 때 갑자기 새치기하며 끼어드는 사람, 진로를 방해하는 사람 때문에 화가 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차를 향해 욕을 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그 욕을 누가 듣습니까? 그 차의 운전자는 못 들어요. 내가 듣는 겁니다. 교통사고의 경우 1초를 못 참고 서두르는 데서 사고가 생깁니다. 총알을 쏘면 1초에 1km 날아갑니다. 총알같이 속도를 자랑하는 세상, 그리고 우주 전체의 공전과 자전 속에 살면서 우리는 조금 더 침착하고 여유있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나는 어느 날 아침 큰 사고를 당할 뻔하였습니다. 사거리 길을 건너기 위하여 신호대기를 하고 있다가 파란 신호가 떨어져 두 걸음을 움직이는 순간 깜빡이도 안 켜고 경고등도 켜지 않은 자동차가 돌진하여 나를 충돌하여 내가 1m 정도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머리를 콘크리트 바닥에 부딪혔습니다. 교통신호를 무시하고 급하게 서두르는 운전자가 자동차를 급하게 몰았기 때문에 일어난 교통사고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아프지도 않고 머리가 약간 찢어져서 3일간 병원에 다녔습니다. 나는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나를 그동안 살펴주신 천사가 긴급히 받아준 사건으로 확실히 믿고 진심으로 감사를 드렸습니다. 일반 사고라면 다리가 골절되고 머리가 깨져 사망할 수 있는 큰 사고였습니다. 나는 여기서 시편 34편의 말씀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은 잠깐의 오차도 없이 창조 질서에 따라 우주 만물을 운행하고 계십니다. 시편에서, 아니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행사를 선한 길로 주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급하게 서두른다고 하나님께서 그 계획을 바꾸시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맡깁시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경영하고자 하는 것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쓸데없이 분노하고 화내지 맙시다. 서두르지 맙시다. 천천히 감정을 다스리면서 용서하고 너그럽게 대하면 오히려 상대방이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고 더욱 미안해하며 새롭게 변화를 받는 계기가 됩니다. 2021년 3월.